와, 여기 왜 이렇게 가파라? 와, 낭떠러지, 낭떠러지. 도담이는 벌써 저기까지 가. 도담아, 뭐 여기서 좀 쉬었다 갈 거야. 아, 너무 힘들어. 형아, 여기 쉬, 쉬었다 갈게. 야, 이 높은데 이런 의자가 근데 다 비와가지고 젖어갖고 앉진 못하겠네. 길마재산. 어. 고속도로도 있고 국도도 있고. 아. 와, 여기 엄청 가파라. 무섭다 조금. 아, 안산산성 영 점 구사 킬로미터 구백 미터라는 얘기인데, 산성 한번 가볼까? 어! <laughs> 자연스럽다 도담아. 여기 니네 집이야? 어, 여기 완전 낭떠러지. 편안한 도담이. 가보자. 산성까지 한번 가보자. 아, 근데 비 그치고 해 뜬다. 어, 땀나. 아. 가자. 와, 여기 뭐가 이렇게 겉, 길이 험해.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, 도담아? 일로? 가봐. 오씨. 와. 어휴. 일로 와. 와, 이거 내려가는 길은 어디로 내려가야 돼? 감도 안 온다. 높지는 않은데 여기 생각보다 험한 산이었어. 나는 막 표지판도 이래가지고 입고 이래갖고 그냥 완만하니 사람들 아침 저녁으로 산책할 수 있는 산인 줄 알았더니, 야, 생각보다 가파르고 돌산에다가. 같이 좀 가자 이 녀석아.
형아도 같이 가야지, 도담아. 이 험한 산에 왜 형아만 내두고 혼자 가는겨, 치사하게. 어? 형아도 데리고 가야지.